말하기입니다. 나는 작년 여름에 그곳에 있었어. 작년 여름, 영어로는 last summer. 나는 그곳에 있었다. I was there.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말해보세요.
I was there last summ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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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s there last summer.
말하기입니다. 나는 직업을 바꾸고 싶어요. 무엇을 바꾸다. Change. 직업은 job이죠. 나의 직업을 바꾸다 한다면 change my job. 뭐 하고 싶어요. Want 쓰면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말해보세요.
I want to change my jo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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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t to change my job.
말하기입니다. 당신은 그곳에서 많은 돈을 벌고 있잖아요. 돈을 벌다. 돈을 벌다라고 할 때는 make money 혹은 earn money 이런 표현을 씁니다. 많은 돈, a lot of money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말해보세요.
You're earning a lot of money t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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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e earning a lot of money there.
말하기입니다. 나는 멋지고 조용한 사무실에서 일해요. 멋진, nice 하면 됩니다. 조용한은 quiet. 조용한 사무실, quiet office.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말해보세요.
I work in a nice and quiet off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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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ork in a nice and quiet office.
말하기입니다. 우리 휴가여행을 어디로 갈까? 휴가여행, 영어로 vacation. 우리의 휴가여행을 어디 어디로 가다 할 때 go for our vacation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말해보세요.
Where shall we go for our vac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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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shall we go for our vacation?
말하기입니다. 어디 색다른 곳으로 갑시다. 색다른 어떤 곳? 보통 곳과 다른 어떤 곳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different라고 하는 단어를 쓰면 됩니다. 어떤 곳? Somewhere.
Somewhere different. 뭐뭐 합시다. 어떤 표현이 있죠? Let's라고 하는 표현을 쓰면 되겠죠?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말해보세요.
Let's go somewhere differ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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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somewhere different.
말하기입니다. 우리는 작년에 남아메리카에 갔었다. 작년에 영어로는 last year. 남아메리카는 South America. 어디 어디에 가다. Go to. Go의 과거는 went. 여러분들 알고 있죠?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말해보세요.
We went to South America last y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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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went to South America last year.
말하기입니다. 그 영화는 모든 면에서 볼만하다. 모든 면에서 in every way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볼만한, 경치가 아주 장관인, 이때 쓰는 표현 spectacular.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말해보세요.
The movie is spectacular in every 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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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movie is spectacular in every way.
말하기입니다. 저는 어제 이 믹서기를 샀어요. 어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죠? Yesterday, 내일은 tomorrow. 믹서기, blender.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말해보세요.
I bought this blender yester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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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bought this blender yesterday.
말하기입니다. 그것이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아요. 제대로 작동하다, 잘 작동하다라고 할 때는 work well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아요. 이것을 부정하면 되겠죠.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우리말을 영어로 말해보세요.
It doesn't work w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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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doesn't work well.